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평가가 이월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많은 기관에서 바쁘게 평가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직원 면담. 방문 요양에서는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할지 같이 연습해 볼게요. 지금부터 제가 질문을 드릴 겁니다. 한번 답변해 보세요. 질문하고 오 초 뒤에는 예시 답변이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답변에 시간이 걸릴 경우 잠시 정지 버튼 눌러서 답변해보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급여 제공 지침 교육을 언제 누구에게 받았나요? 감염 예방 및 관리 지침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욕창 예방 및 관리 지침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직원 인권 침해 대응 지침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고충 처리 절차에 대해 알고 있나요? 노인 인권 교육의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서비스 제공 전 어르신의 상태, 급여 제공 계획서에 대해 설명을 받았나요? 기능 회복 훈련을 제공하고 있나요? 급여 제공 계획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가 언제인가요?
급여 개시 전에 어르신에 관련된 인수인계를 받았나요? 응급 상황의 종류는 무엇이 있나요? 응급 상황의 종류별 대응 방법 설명해 주세요. 심정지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식 상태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련 상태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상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낙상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낙상 발생 요인과 예방법을 설명해 주세요. 치매 증상, 문제 행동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보호자, 수급자에게 연명의료결정 제도를 안내하고 있나요?
여기까지 답변하느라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어려우신가요? 답변 전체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선생님의 업무와 관련 짓거나 포인트를 짚어서 기억하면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평가받을 때 시간 제한이 있는 게 아니니까 천천히 답변해 보세요. 여러 번 반복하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굿케어가 응원하겠습니다.